안녕하세요. 온누리스마일안과 김부기 원장입니다. 안과를 찾는 분 중 10년에서 15년 정도 오랜 기간 렌즈를 끼고 지낸 환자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오늘은 렌즈를 장기간 착용 시 생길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렌즈를 오래 착용하신 분들을 검사해 보면 대부분 각막에 상처가 많이 나 있습니다. 렌즈가 각막 위에 붙어 있다 보니 눈물층이 마르면서 렌즈와 렌즈의 먼지들로 인해서 각막에 상처나 스크래치가 나는 거죠. 이러한 상처들이 지속되다 보면 각막 찰과상이 생겨 눈이 빨개지고 아프게 됩니다. 그리고 시야가 흐려지고 밝은 빛에 민감하게 되기도 하는데요. 이런 때는 당연히 렌즈 착용을 중지하셔야 하고 안과에 바로 내원하셔야 합니다. 그럼 안약을 처방해 드리는데 경한 경우라면 안약 처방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하겠지만 심한 경우에는 치료용 컨택 렌즈를 처방하기도 합니다. 치료용 컨택트 렌즈는 일반 렌즈와는 달리 밴드처럼 상처나 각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렌즈를 오랫동안 장기간 사용하는 분들은 더욱 눈 관리를 신경 써 주셔야 하는데요. 렌즈를 착용한 상태에서도 눈물층이 잘 형성되도록 인공 눈물을 자주 사용하시고, 특히 렌즈를 빼기 전에 인공 눈물을 넣어서 촉촉한 상태에서 렌즈를 빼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렌즈 착용 권장 시간을 지켜주는 것인데요. 하루에 8시간 이상은 착용하지 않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렌즈를 오랫동안 착용하신 분들 중에 각막의 형태가 변형되신 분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모르고 지내시다가 시력 교정술을 받으러 와서 검사 중에 알게 되는데요. 각막이 변형되신 분들은 렌즈 미착용 주기를 더 늘려서 각막이 되돌아온 뒤에 시력 교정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막의 형태가 변형된 부분은 렌즈를 빼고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면 각막이 원래대로 돌아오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결막 이완증은 결막에 주름이 생기는 질환으로 대개는 노화에 의해 생기지만 렌즈를 오랫동안 착용한 젊은 분들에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는 보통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시력 교정술을 하는 경우, 특히 스마일 라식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문제가 발생되게 됩니다. 스마일 라식은 각막을 흡착해서 고정한 뒤에 진행을 하는데요. 결막 이완증은 결막에 주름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고정한 장치에 결막이 따라 올라가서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결막 이완증은 안타깝게도 수술 전 정밀 검사에서 확인이 되지 않는 질환이기 때문에 수술 시 대처가 중요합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도 렌즈를 오랫동안 착용하셨던 30대 여자 환자분이 결막 이완증으로 스마일 라식 도중에 분리된 lenticule을 꺼내는 과정에서 수술이 중단되는 상황이 있었는데요. 다행히 저희는 난시 교정술을 시행하는 다이아몬드 미세 절개도가 있어서 그 절개도로 각막을 절개해서 이어서 수술을 진행할 수 있었고 수술 결과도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례를 제가 국제학술지의 논문으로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듯 렌즈를 장기간 착용하신 분들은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시력 교정술을 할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외에도 렌즈를 오래 착용함으로써 각막 혼탁이나 각막 궤양 등 눈에 여러 가지 질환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렌즈를 매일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착용하시는 분들은 시력 교정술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실제로 저는 제 아내에게도 수술을 권해서 스마일 라식 수술을 해줬는데요. 저희 원장님 중에서도 딸에게 먼저 수술을 권유해서 스마일 수술을 해주기도 하였습니다.
당장 수술이 어려우시다면 렌즈를 착용하는 적정 관리 시간과 관리 방법을 잘 지켜서 건강하게 눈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